돌아온 햄튜브.
아.
<gasps> 여보세요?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려요. 뭐 쉬었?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는 술 꺾고 나만 술 따라주는 거?
아, 술 먹고 있어요?
아, 아니, 맨정신으로 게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우와. 음주 방송하세요?
지컨님 우아 안 해도 돼요.
왜요, 왜요?
왜냐면 얘는 하루 종일 꺾고 있고 저만 마셨거든요.
네네. 아, <laughs> 얼마나 드셨어요, 두 분이서?
야! 조용히 해!
두 분이서요? 저 혼자 물어봐요. 저 혼자 한 병 마시고 있고 얘는 한 잔도
근데 두 분 만난 적 있나?
만난 적은 없고
예뻐?
예뻐?
그 덕몽어스 할 때 뵀어요.
아. 우리도 이제
이 사람 실종됐나?
들어와요.
나온다. 이제 나온다.
들어가요.
오, 헬기, 헬기다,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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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오,
오!
오!
야, 이 그래픽이 너무 좋아!
재밌다, 재밌다.
리액션 왜 이렇게 좋아? 해자다. 나도 저렇게 해야 되던데.
대박.
아니, 그래픽 미쳤다!
와, 헬기다! 오!
<laughs>
해발 몇 미터죠?
헬기가 떨어져!
진짜 헬기 타고 계신 거 아니에요?
나 지금 추락했잖아.
두 분이서 진짜 헬기 타고 있는 것 같아.
벌써 멀미 나는 것 같아요. 벌써 멀미 나.
<clears throat> Fight Demons.
그냥 야, 야, F 이렇게 불러. FK 이렇게.
야, 승철아.
악마와 싸워라.
실종된 지 31 week?
근데 이 게임 멀미가 많이 나요.
31주면은 몇 달 된 거 아니야?
31주면 죽었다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실종된지. 지금 영상통화하고 있는 거 아니야?
사진 붙여놓은 거잖아.
여러분 영상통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중대한 임무에서?
음무. <laughs>
땅에 떨어졌는데 나 지금.
저 F예요.
지컨님 땅에 떨어졌대.
저 지금 너무너무 아프거든요?
내가 구하러 갈게. 기다려. 낙상병.
이제 안녕. 아닌데? 이거 햄튜브님 같은데?
아! 떨어졌어.
어머, 사람들 또, 어머, 아니, 누가 총을 쐈는데? 유리에?
PCI랑 켈빈 새끼 할 거 아무것도 없죠?
켈빈 이미 눈이 죽었는데?
켈빈이랑 PCI 그냥 버리고 추락하는 게 낫죠?
이게 뭐지? 기다려봐.
우리 떨어지는 지켜볼까?
쟤네 내다 버려. 아, 난 이미 했어. 나 이미 떨어졌어.
Follow me.
아!
오! 오, 뭐야 이거.
아니 안전비트맨.
아니, 미쳤어!
랭?
어머머머!
그럼 날 따라오나?
리얼감 쩔었어.
따라오를 붙였더니 따라온다. 오! 근데 이게 햄튜브님이 맞나?
어머, 누가 나 발로 찼어. 뭐야, 이 새끼? 섹시하게 생겼는데?
이거 그 사람이에요? 이거 지컨 아니야?
햄튜브님이 아닌 것 같은데?
지컨?
지컨이 우리한테 총 겨누는데요?
어?
그거 아니에요, 저. <laughs> 저도 협박했다고요, 그거.
잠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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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와봐. 몇 살이야?
아니 나봐.
몇 살이야? 16살 아니야?
스토리 진행하고 계시는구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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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이거 지컨님이에요?
스토리 방구뿡.
이거 흑인분, 흑인이야?
네, 앞에 있는 거 저예요.
이거
<laughs> 웃긴 분.
흑인이냐고요?
야, 이름이 있어.
아, 인종차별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인종차별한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이거 안 보였어요. 저희한테 닉네임이.
얼굴 대박.
아니 지금 수류탄 뭐야?
하지마. 어머, 수류탄
뭐야?
켈빈이
뭐야?
아니 아니, 피해, 피해, 우선.
흑인인데요? 루케님 왜?
아니, 피해, 피해.
아니, 이거 저예요.
저 제정신 아니야, 피해.
저예요. 저라고요.
수류탄 빼, 수류탄 빼. 수류탄 빼요.
아니, 이거 빼는 걸 몰라요.
아, 그래요? 그럼 키스 타임.
기다려봐요. 안 던져야 돼. 제 옆에 보이세요?
비주야, 비주.
음?
뽀하지 말고 제 옆에 있는 친구 보여요?
<laughs> 누구예요?
얘 누구예요?
저도 모르겠는데 저 이거 햄튜브님인 줄 알고 치료해주고 나 따라오라고 했거든요?
개새끼야, 나봐, 이 개새끼야. 아까 나 때린 아냐?
그래서 저 또 따라다니긴 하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E 누르래, E.
얘 봐봐요. 저 따라다녀요, 얘.
따라와.
어?
따라와, follow me.
여기에 버려?
야, 너 내 노예였잖아!
얘 죽은 애 아니야?
어머, 왜 저래?
아니, 상태가 에바세반데요?
막 이러는데?
어? 아, 얘한테 명령을 하고 노예처럼 쓸 수 있나 봐요.
E.
햄님 얘 좀 봐봐.
죽겠지?
자꾸 주기적으로 킹 받는 포즈 취하거든요?
아니, 근데 얘 제정신 아닌 거, 마약한 거 같아요. 펜타닐 한 거 같아요.
그니까.
이상하잖아요, 지금.
<laughs> 펜타닐한 것 같아,
마약이 좀
네,
진짜.
구체적이다?
눈알이. <laughs>
비유가? 야, 뇌를 다친 설정이래.
얘가?
사과해.
미안합니다. 근데 너무 착하다.
괜찮아?
이렇게 우리 따라오고.
얘 귀 보면은 양쪽
그래서 귀에서 피나는 거래.
어떡해.
귀에서 피 나거든요?
제 딴에는 노력하는 거 아니야.
어떡해. 어떡해. 피타커, 피타커, 피타커.
우리 이렇게 내려가 볼까요? 재밌는데?
좋아요. 예, 여름이다.
<laughs> 야, 봅슬레이다!
죽으러 가는 사람 같아.
여름이다.
오, 저 즉사할 뻔했어요, 즉사!
어?
와, 여기 절벽 낭떨어지예요.
뭐야. 자기 혼자 살기 있어?
와, 안 돼!
야!
안 돼!
야, 거기 내려가면 어떡해.
예! 떠나야.
진짜 떨어졌어?
야야야야야.
나도 떨어져야 되나?
이름을 지어주자. 우리 지컨님 걔한테 이름을 지어줘요. 어때요?
얘요? 꼬붕이? 얘 꼬붕이 이름 뭘로 하지?
꼬봉이요?
루케 어때요? <laughs>
이렇게 괜찮아. 괜찮다.
루케 하자.
응, 온다.
오, 오, 와, 오,
와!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오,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와, 헤엄한다.
오.
헤엄치네?
잡았어. 잡았어.
생각보다 안 아프네. 쟤 올 수 있을까?
응.
그래요, 버리고 갑시다.
못 따라오네. 버려야지. 뭐 어떡해.
안 따라와요, 그럼 진짜.
갑시다.
아니, 2년이면 다시 만날 거예요.
인연이?
2년?
<laughs>
어?
식인종이다.
식인종 너 씨, 루케 괴롭혔어?
식인종이랑 싸우고 있거든요?
죽여. 죽어. 어떻게 죽여?
어떻게 때려요?
죽었나?
발로 밟아.
해마 로아 복귀 갔다가 밴디랑 멋있다고 12시간 걸려서
죽은 건가?
무서워.
살아있네.
돌아왔는데
죽었다.
2, 2, 2, 2, 2.
전세가 걱정돼서 랑 고 부산으로
야, 진짜 너무 리얼해졌다.
에?
왔.
너무 리얼해졌어.
갑자기 체력이 있어?
루케 민지성입니다. 성만이라니 행복.
<laughs> 죄송해요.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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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어? 와, 식인종을 먹으러 온 거야, 또?
어떻게 되냐고.
나 맞았어, 어떡해. 이거 한두 명이 아닌데요?
아씨, 도끼를 꺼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인벤토리에서 이머전시 안에 있거든요?
됐다. 나 죽었쥬? 너 도끼 꺼내느라 뒤졌쥬?
아씨.
점점 패주고 있어요.
아, 이렇게 팀플레이 안 될 수가 있어요?
몇 대 때리면 애들이 도망가네, 무서워서.
어머, 뭐야? 어머, 나 우리 잡혀왔어.
어디 갔어요?
식인종 타운에.
어? 잡혀왔다고요?
예.
얘네 저희에서 그거예요. 얘네 잡혀있어요.
오!
아, 근데 여기 애들이 5명 이상 있어요.
잠깐만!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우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아, 수류탄을 던져보자!
지금 또 꺼냈다, 또 했다. 그럼 도망가? 그래.
아까 수류탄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시프트 누르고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제가 수류탄 던져볼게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나 여기 왔어요.
도망가!
여기 왔어요.
도망가! 빨리 도망가, 지컨! 도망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도망가, 지컨!
나도 죽었어. 나 한 대 맞았는데 죽었어, 갑자기.
에? 에? <laughs> 저기 잡혀갔다. 잡혀갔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미쳤는데?
근데 얘네 뭐냐? 식인종 주제에 노래도 듣네?
아, 락 뮤직 듣더라고요.
아, 뭘 좀 안다. 햄님 저 좀 풀어줘요.
이를 왜
잠깐만, 이 눌러.
아, 루케님, 저 좀 풀어줘요.
네? 저 키보드 뺏겼어요.
햄님 저 풀어줘요.
지컨님 저 못해가지고 키보드 뺏겼어요.
아니, 지컨을 죽이는데?
아니, 때려주지 말고요. 풀어줘요. 나 어떻게 나와? 방법이 없나? 와, 멋있다.
아니 너무 무서워요. 지금 너무 사이코패스 같아요 얘.
진짜 사이코패스 같아. 사이코패스.
에? 이게 맞아?
아, 왜 그래요? 나한테.
아니, 밧줄을 푸는 건데 직권을 써네.
뭐야, 이거.
능청스럽게 구구절절 잘도 둘러대는.
됐다, 됐다. 이런 거
어? 저 누구야?
쟤 누구야?
어머! 어머, 다리가 세 개야!
사람이다.
다리가 세 개라고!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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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근데 너무 평범한 여자같이 생겼어.
어머, 저 사람 누구야?
달릴게. 쟤 그거 인주 그거 한 거 아니에요?
루케야, 오랜만이야.
쟤 그거 아니에요? 아까 바바란가 걔?
그 실험 당해가지고 죽은데?
어딨어? 실험 당한 거 아니야?
사라졌어. 잠깐만요.
왜 저러고 있는 거야?
햄님 얼굴이 제일 무서워요.
뭐 해달라고?
안아줘.
허그 시간. 체온을 나눠요. 지금 추우니까.
아, 진짜 앉기 싫게 생겼어. 미안한데.
그쪽도예요.
아니에요. 제가 좀 더 잘생겼어요. 진짜.
아, 우리 얼굴 거울 못 봐? 거울 좀 보자. 그쪽 이빨 다 금색깔이에요.
아니, 진짜 못생겼어요. 그쪽 얼굴이 진짜 못생겼어요.
미안한데 지컨님 이빨 없어요.
저도 소중한 가족이 있다고요.
그쪽 뒤에! 그쪽 뒤에!
아.
잠깐만, 나 왜 로프 들고 있니? 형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누르래.
식인종 못 먹나?
루케 또 루케 버리고 가요, 지컨님. 저렇게 맨날 겉으로만 챙기는 전형적인 사장 모습이죠.
아, 루케 어차피 <laughs> 다 털렸죠?
극딜할 때 목소리 개빨라.
와.
아니, 루케는 일만 시키고 밥도 안 주고?
<gasps> 잠깐만! 이거 봐! 여기 사람 꽂혀있어!
이거 먹을 수 있나?
아, 얘 먹어요, 우선. 아, 파리 대박.
얘 우리 팀원들 아니야?
헐, 대박.
아니.
켈빈이랑 PCI다.
그러네?
진짜?
아니, 그냥 해본 말.
나 새 총을 구했어!
대박.
딱총!
대박!
개 좋아.
얘네한테 뭐 꺼낼 수 있나 봐봐. 얘네한테 뭐 꺼낼 수 있나?
이걸로 토끼 같은 거 잡으면 되겠다.
아가리가.
아가리가.
거기 딱총도 있나 봐봐요.
아가리가.
오, 혓바닥.
대박.
오.
딱총 있어요?
건치네, 건치. 나도 얻었어요, 딱총.
아, 진짜. 아, 다행이다. 일로 와요.
제 패봐.
루케가 지컨님 패봐 이랬어요.
<laughs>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루케 페라 했어요.
나 오늘 오은영 박사님 된 기분인데?
먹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금쪽이 2명 데리고. 야, 톡.
머리 한번 쏴봐. 죽나.
<laughs> 톡.
아니야.
아니, 동물이 진짜 안 보여요.
잡아먹을 수 있는 건 루케밖에 없네요. 하나 뜯어달라 하죠. 어차피 리스폰 된다며요.
미친놈 같아.
아니 어차피 식인종 게임인데 뭐.
절경, 절경.
와, 절경이다.
우와.
사진 한번 찍죠.
<laughs> 예, 예, 예.
나 잠깐 나 핸드폰 줄게. 아이폰 줄게.
자, 자, 자.
하나 둘 셋.
자, 핸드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이쁘게 잘 나왔어?
무서운다. 아,
가로로 찍어줘. 가로로도.
뽀샵 좀 해주세요.
이게 밑에서 찍으면 길어 보이니까, 밑에서 찍어가지고.
야 지금 앉아있다. 저기 바로 머리 쳐서 빨리 먹어.
하나, 아, 진짜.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잔인해, 사람이.
아니, 얼굴 작아 보이게 지금 찍어주고 있었는데.
나 이렇게 만든 건 사회야.
뒤에. 뒤에 쟤 루케다. 루케야, 물고기 잡아왔냐?
야, 버그 한 번 해. 버그 한 번 해.
잡아왔다! 엄청 커, 엄청 커.
루케야!
버그 한 번 해.
미쳤다. 아니,
암냠냠냠냠냠냠.
아, 맛있다.
생으로?
아, 개꿀맛이다.
암냠냠냠냠냠냠냠냠.
아니, 혼자 다 먹었어? 나 지금 배 0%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
에?
아니, E키 누르니까 그냥 한 입에 다 먹던데?
우정 테스트였나봐.
아, 잠깐만, 돌도 없어, 나.
루케가 우리 우정 테스트 한 건가 봐.
어머, 나 몰랐잖아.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라.
어떡해.
에? 돌을 먹고 있는데? 빵 아니야? 장발장 아니야?
돌로 때린다.
장발장.
돌살인마다, 돌살인마.
아 지금 아니야.
아, 진짜 한 대만.
지금 탱고 추는 것 같아. 같이.
한 대만 빼자.
꿀맛이다.
오, 오, 이거 내 거, 내 거.
아, 뭐야.
우와.
1인 1
뭐야.
이거
물고기였잖아.
맞아.
맛있겠다.
아, 괜히
지금 루케 또 잡으러
아,
진짜.
가잖아. 임금은 제대로 주셨어요? 연봉 얼마예요? 딱 좋네요.
여기다가 집 지을까요?
여기다가 지으면 딱인데?
네, 집 지어. 여기 좋네 좋네. 집 짓고 있네 루케.
얘 지금 뭐 짓는데?
여기 물고기도 있을 것 같고.
루케 지금 뭐 한다! 귀여워.
잘한다.
오!
잘한다.
오!
헉!
루케야!
대박. 에? 갑자기 불 태우고 다 죽이려고?
오, 야야야야야.
야, 너 불 붙겠다! 좀 옆으로 가! 뭘 하려는 거지?
뭐야?
에? 갑자기 섹시 포즈, 섹시 포즈.
섹시해.
뭐야?
갑자기 꼬신다.
잠깐만. 잠깐만, 사진 한번 찍어.
유혹당했어. 유혹당했어.
<laughs> 사진 한번
뭐야, 너,
응?
찍어줘.
뭐야, 뭐야.
응? 하고 뽀뽀해줘야 돼.
오른쪽 얼굴이 더 괜찮아. 진짜.
오, 대박.
아, 이러려고 불 피운 거임? 진짜 조명 만든 거임?
그런가 본데?
오.
대박인데? 참 CEO다, 참 CEO. 저렇게 직원을 위해 열심히 사진 찍어주는 거 봐.
그니까 <laughs> 갑자기 사진 겁나 열심히 찍어줘.
어.
저희 약간 건물주 된 기분으로 여기저기 집 지을까요? 여기다 하나 짓고 거기?
응? 빨리 나무부터 부셔봐.
오케이. 아, 나는 뭐 할 게 없나?
아, 나무 부시라고요, 지코님.
나는 왜 물고기도 못 잡고.
뭐 할 게 없나 이래?
지코님 나무.
<laughs> 아니, 나무 부시세요. 아니, 태생이 저거 시키는 사람이네.
어, 맞아, 맞아.
아니,
<laughs> 들켰다, 들켰어.
<laughs> 사장님!
지금 네.
어, 얘 물고기 잡았다.
아니, 물고기 그만 잡고 루케야 집 지으라 해요, 루케한테.
아,
이렇게 집 지으라 그래요. <laughs>
시켰어, 시켰어.
와, 진짜 지코님 3명이서 하면 빨리 한다니까요, 지금. 시키지 말고 빨리 하셔야 돼요, 우리.
아니, 시키라며.
아니, 지코님 시키고 지코님도 하라는 게 저의 디폴트였어요.
<laughs> 시키지 말고 빨리 하라고, 뭔 소리야.
야, 너도 진짜 짜증나는 리더.
루케야 집 지으라 해요, 루케한테. 집 지으라 그래요.
이제 완성한 거 아니에요?
어? 아, 내가 완성했어요! 와! 우리가 완성한 집이! 열려라, 참깨. 아, 그냥 들어가네.
아, 그냥 자동으로 들어가시네? 이게 집이야?
아, 너무 좁다. 원룸이다.
아, 여기서 그냥 화장실도 못 가겠는데요? 산바리한테 뭐 잘해줘야 되나?
쟤 걔 아니야? 어? 갑자기 트위스트 대박. 갑자기 춤추자고 하는 것 같은데?
저 산바리한테 생선을 한번 줘볼까요?
뭘 줘야지. 원래 보통 이거 미국 게임이지.
얘가?
그럼 여성을 이렇게 놔둔 것 자체가 이상해요. 이 의도가 <laughs> 뻔히 보여요 지금.
야, 그래도 나름 21세기에 나온 게임이야.
저기 있다, 저기! 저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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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자 있다, 여자. 혼자 오셨냐고.
안녕하세요. 가지 마요!
혼자 오셨어요?
저 진짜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제가 아까 님 도끼로 내려쳤지만 진짜. <laughs> 제발 믿어줘요. 하얀 수영복이 잘 어울리세요. 되게 빠르네.
너무 너무 신내나요.
못 쫓아가겠다.
H&M이에요?
<laughs> 아니 flirting이 너무.
귀엽다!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혼자 오셨어요? 물어봐야죠. 우린 둘인데.
그게 더 신내나요!
야, 네가 더 신내나!
아, 진짜. 아니, 저런데 어떻게 친해지라는 거야.
없어졌대.
나 무기도 안 들었는데.
그러니까, 아.
님들 무기 들었어요?
아니 나 무기 뺐어요.
내 무기라고 하면은 나의 잘난 얼굴?
근데 왜 저래?
응. 잘난 얼굴, 잘난 입, 잘난 대화법.
나의 잘난 이고?
진짜?
미모는 나의 무기.
아, 보인다, 보인다. <laughs>
Beautiful girl.
아 너무 역겹다.
꽃소리 장난 아니야.
세 명 다 진짜 세 명 다 금요일 밤에 게임하면서 이런 말 하는 게 좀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Beautiful girl.
<laughs> 일단은 금요일 밤에 이렇게 기갈스러운 목소리로 I'm a beautiful girl.
Girl.
되게 많았는데 다 어디 갔지?
이미 있어, 임시거처.
또 만들어. 심심하잖아. 쉬지 마, 이렇게. 쉬면 너 다른 생각해. 도망갈 생각.
<laughs> 스타트업 사장님들이 신입사원한테 그렇게 일을 시키는구나.
<laughs> 집 못 가게 하고 너 다른 생각 못하게 계속 일만 해.
오늘 루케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보고 왔다 그랬는데 오열했다 그러더라고요.
저 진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보기 전에 친구가 완전 신파라고 하는 거예요.
네.
7번 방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선물?
저 7번 방은 도중에 나왔어요.
7번 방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작하자마자 슬퍼서. 근데 <laughs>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봤는데 이미 신파라는 얘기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예, 예, 예.
이미 생각이 드는 게 이거 슬프겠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작하자마자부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그리고 2시간 동안 혼자 울었어. 계속 아 이러면서.
에?
<laughs> 아니 이미 슬프다고 나한테 말을 했잖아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그럼 나는 이게 슬픈 걸 아니까 막 이미 마음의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보러 갔는데.
식인종이다.